한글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과학적인 문자라는 얘기.
한글은 우리나라의 자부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파벳을 기초로 하는 문자 체계를 사용하지만 한글은 고유의 문자와 언어를 가지고 있죠. 한글은 조선의 네 번째 왕이었던 세종대왕이 만든 우리나라만의 독창적인 글자입니다. 천사백사십육 년에 훈민정음이라는 이름으로 같은 이름의 서적과 함께 반포되었는데요. 이러한 이야기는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당연히 알고 계시겠죠. 그리고 한글의 일이란 뜻은 크다는 것을 의미하며 따라서 한글은 큰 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우리나라 고유의 문자 한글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세계에서 유명한 언어학자와 역사학자와 같은 석학들로부터 그 우수성에 대해 찬양과 칭찬들을 들어왔다는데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우리나라 사람의 경우 대부분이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한글을 습득해왔고 따라서 한글이라는 게 너무나도 일상 그 자체였기 때문에 한글만의 독특하고 우수한 특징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이 당연한데요. 한글은 매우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언어입니다. 한글의 자음에는 좋은 음성학적인 원리가 그대로 드러나 있어 조음의 위치를 분명히 파악하고 어금니와 혀, 입술, 목구멍으로 나누어 그 원리를 글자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더불어 세계 공용어라고 여겨지는 영어의 경우 K와 G 같이 소리가 서로 비슷하고 T와 B, P와 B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따라서 비슷한 소리의 글자들 간에 서로 생김새가 다르고 음성적인 특징도 드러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한글의 경우 기역과 키읔, 쌍기역처럼 소리가 비슷한 경우에는 그 형태 또한 비슷한데요. 그래서 음성학적 이론 특징을 전부 담고 있는 글자가 바로 우리나라의 한글이란 말이죠. 이외에도 한글만의 독특하고 우수한 특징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한글의 우수성을 자신의 강의에서 알리고 외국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교육하는 미국인 교수가 있는데요. 바로 오늘의 주인공 마크 피터슨 교수입니다.
This unique alphabet that's a true alphabet. It's not a syllabary like the Japanese. It's not uh, Chinese characters like the Chinese, but it's a true alphabet with consonants and vowels that was invented by a king. And here's Hangul, and there's a list of the vowels on the top and the consonants on the bottom. And it turns out that each of these uh, shapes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 시간만 나에게 주어진다면 나는 여러분께 한글을 읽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수 있다는 충격적인 말이었는데요. 정말로 진지하게 한 시간만 있다면 가르쳐 줄 수 있다고 강조했죠. 그 이유는 아주 간단 명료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문자의 모양을 외우면 당신의 혀는 그 모양을 자연스럽게 만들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며 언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와도 한 시간이면 여러분들은 한글을 어떻게 읽는지 배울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뭔가를 읽기 시작하면 노래의 의미를 전혀 모르지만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말이며, 이게 왜 미친 거냐면 한글을 두어 시간 배우고 한국이 좋아하는 케이팝을 읽으며 발음을 하게 되면 신기하게도 본인도 모르게 발음은 점점 더 정확해지면서 한국어의 늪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지금의 한국 발전의 바탕이 된 것은 당연 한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말에 딱 맞으며 누구나 배우기 쉽기 때문에 우리 민족의 지식 수준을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었는데요. 교육부 통계를 보면 광복 직후 십이 세 이상 인구의 문맹률이 약 칠십팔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일제강점기에 조선글로 편지 한 장 쉽게 쓰지 못했던 시기가 불과 칠십 년 전이었죠. 심지어 상점 간판과 정거장 이름 하나 몰라보는 사람이 열의 아홉이었다고 합니다. 그러한 고통을 겪었던 우리나라가 현재 통계청에서는 문맹률을 약 일 퍼센트 이내 정도로 보고 있으며 이걸 본 유네스코에서 크게 놀라며 이 자료를 그대로 가져다 썼던 일도 있었죠. 우리 말과 글을 아끼고 사랑할 일입니다. 이렇게 마크 피터슨 교수는 한글만의 고유한 특징들을 대학생들에게 알리면서 동시에 한글의 우수성에 본인마저 감명받는 듯한 모습까지 보여줬는데요. 마크 피터슨 교수 외에도 한글의 우수성에 대해 언급한 많은 세계 석학들이 있습니다. 영국의 역사학자이자 여행가이면서 다큐 작가인 예지 존맨은 한글은 모든 언어가 꿈꾸는 최고의 알파벳이다 라고 했으며 이천팔 년 노벨 문학상 수상 작가 장마리 귀스타베 르클레지오는 영어와 프랑스어와 달리 한국어는 쉽게 배울 수 있는 독특한 언어이다. 그런데 글자 자체가 매우 과학적이고 의사소통에 편리한 문자이다 라고 극찬했죠. 하버드 대학 교수이자 동아시아 역사가 에드윈 라이샤워는 한글은 세계 어떤 나라의 일상 문자에서도 볼 수 없는 가장 과학적인 표기체계이다. 그리고 세계적인 언어학자 시카고대 교수 제임스 맥콜리는 지구상의 문자 중에서 가장 독창적인 창조물이다. 한국인들이 천사백사십 년대에 이룬 업적은 참으로 놀라운 것이다. 오백 년이 지난 오늘날 언어학적 수준에서 보더라도 그들이 창조한 문자 세계는 참으로 탁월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석학들의 찬양 외에도 실질적으로 이 한글의 우수성을 인정하고 이를 바탕으로 상까지 제정한 유명한 국제기구가 있는데요. 바로 유네스코입니다. 문맹퇴치, 즉 문맹이 많은 지역에 글을 가르치는데 큰 공헌을 한 개인이나 단체에게 유네스코에서 세종대왕상을 수여한다고 합니다. 이 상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서 유네스코가 한글을 높이 평가하여 만들었다고 주장하는 경우가 있는데, 세종대왕상은 천구백팔십구 년에 한국에서 만들어진 상이며 상금도 한국 정부가 출연한 기금으로 운영된다고 하니 혼동은 안 하셨으면 하네요. 그렇지만 유네스코라는 국제기구에서 세종대왕상이라는 이름으로 상이 나왔다는 사실 자체가 참 대단하고 또 뜻깊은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게다가 글자 모양도 참 이쁜 걸 보면 훈민정음체는 그 자체가 예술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재밌고 신박한 내용들로 찾아뵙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이슈였습니다.